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하루 쉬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십이월 육일이고요. 오늘 이틀치 캘린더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리는 다 먹었습니다. 위타드 먼저 육 일이지만 오 일 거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색감 너무 내 스타일이야. 이거는 뭐죠? Elderflower and Apple? 완전 처음 들어요. 완전 처음 듣는 차가 나왔고 향은 되게 화장품 향이 납니다. 오, 육, 숫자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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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아! 색깔 왜 이렇게 예뻐? 오, English Breakfast Tea가 나왔습니다. 이거가 색깔이 페퍼민트랑 비슷해요. 이렇게 차가 쌓여가고 있고, 그 다음은 초콜릿 오, 육 붙어있어요. 재미없게. 오, 주황색. 오, 오늘 내 옷이랑 깔맞춤. 요거는 더블 캐러멜. <gasps> 맛있겠다. 아, 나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육. 뭐야, 똑같은 거다. <laughs> 이런저런. 오늘 같이 뜯었으니 다행인데 이제 중복되는 게 나오기 시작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캐러멜 초콜릿이 나왔고요. 다음 하리보 육 찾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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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뜯으면 역시 젤리가 나왔고요. 역시 젤리가 나왔고요. 아 진짜 사워맛 언제 나오는 거야? 없나? 사워맛은 기본 아닙니까? 기본? 기본이 안 돼 있어 하리보. 그래서 오늘은 요거 챙겨가고, 영상 편집은 마쳤고 썸네일만 만들어서 이따가 한 다섯, 여섯 시쯤에 업로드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쫌쫌따리로 또 열심히 편집을 해야겠죠? 매장 일도 좀 열심히 하고. 아, 날씨가 너무 처지는 날씨야. 진짜 싫어. 가봅시다.
아, 너무 했는데. 박스를 개조해 주셔가지고 아, 좀 너덜너덜하긴 한데 그게 더 안전할 것 같아서 일단은 그렇게 보냈습니다. 이거 봐, 색깔이 이게 맞지? 포도주스 맛나.
언니 나을 것 같아.
<laughs>
No, uh, yeah, oh, sorry. Yeah, yes.
Yeah.
Thank you. Have a good night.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이거 아까 카페에서 열심히 만들었고요. 미리 캔버스에서 했어요. 템플릿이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 잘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등이 되면 이 세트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마침 방금 손님한테 한번 시도해봤거든요. <laughs> 너무 민망해. 내가 이런 거 해서 막 하는 게. 그분은 사 등이 나오셨습니다. 이거 진짜 좋거든요. 졸기졸기. 얘는 또 모자를 벗어 던졌어. 안녕하세요.
선물을 살라 하는데요.
네.
제가 그 와인을 잘 몰라가지고 사십 회 포장 되나요?
네. 포장, 이거 박스 포장이 있고요. 네, 저희 일반적으로 쇼핑백 이걸 얘로 해드릴까요?
네, 네.
와인으로?
아, 남자고 나이가 좀 되니까 종이로 된 걸로.
어때요? 도와드릴게요. 이걸로 할까요? 이게 무난하시죠?
네.
이게 지금 이벤트 중이라서 저희 뽑기 박스에서 하나 뽑으시면은 점수에 맞춰서 선물 드려요.
사 등.
맞아요. 호일 커터거든요. 얘는 필요 없고 호일 커터예요.
근데 집에 있- 그냥 안 받을게요.
아, 필요 없으세요? 아니면 이거 드릴까요?
아, 이게 그거 하는 용도였구나.
네.
아,
이거 드릴까요? 와인 흐르는 거 방지하는 거예요.
아, 그걸로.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맛있어서 계산하실게요. 선물 포장 혹시 별도로 필요하실까요? 어, 네. 박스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한 다음에 쇼핑백에 한번 넣어드릴 거예요. 좀 필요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선물 되세요.
네.
아까 외국인 손님이 이거 구매, 와인 구매해 가셨는데 다시 오셔가지고 부쇼네인 것 같다고. 근데 코르크 상태가 이래요. 냄새도 진짜 개 썩었어. 아, 맛도 썩었어. 그래서 다른 걸로 교환해드렸어요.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정말 화가 나요. 으, 불량 접수하겠어. 천 원짜리 꼭 챙겨. 안녕하세요. 시간이 없어요. 빨리 뜯어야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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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칠을. 음, 오잉. English Rose. 오, 존나 맛있겠는데? 바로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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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짠, 짠. 어, 이 색깔 처음이다. 나와, 나와. 요거는 헤이즐넛 praline caram cream? Whole hazelnut in praline cream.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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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어! 헐. 아, 자존심 상해. 헐. 젤리가 나왔습니다. 어, 다 똑같은 맛만 나오는 거야. 저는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 너무 기대됩니다. 향기가 약간 베리 향이 나고 좋아요. English Rose. 네. 하, 오늘도 커피를 마실 것 같아서 두고 갑니다. 출발! 저 지금 급하게 미용실을 가고 있고요. 한 시 예약인데 지금 이 분 전이어가지고 집 앞에서도 겁나 뛰어가야 돼요. 이렇게 그림자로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 머리를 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머리 길이 조금 짧긴 한데 지금 이렇게 잘 말아서 그렇지 펴지면 괜찮을 것 같아.
좀 펴지면? 음,
아, 승모근이 너무 올라와 있어서.
음,
그리고 색깔도 더 어둡게 했어. 원래 하던 색보다.
음, 어두운 거 딱 티나.
진짜 이거 사야겠다.
응?
이거 꼬불꼬불 다이렉트 사야겠어.
아니, 그거 뭐 꽂아놓은 거 아니잖아.
아주 효과적이구만.
응?
적응 좀 해. 어? 스네이프 같아.
어, 맞아. 닮았어.
<laughs> 옷이 또 이래가지고 다 그러네. 와인 맛집이다.
와인 없잖아, 근데.
어?
응?
소주 한잔 할까?
먹고 싶으면 하나 한잔 해.
어, 여기 크러쉬 있다.
뭐 먹어보고 싶은 게 있어?
크러쉬 카리나 맥주. 저희
저희 소주 하나랑요. 맥주 뭐?
크러쉬.
응.
그게 잘 어울릴까요? <laughs> 처음처럼 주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 예뻐.
어, 있는데, 물티슈? 네.
안 보여가지고.
아, 주셨어요, 아까.
<laughs> 음, 엄청 특별하진 않은데 맛있네.
감사합니다.
음. 아, 해가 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술 마시니까 먹고 집에 가고 싶다. 난 오랜만에 꿀주 도전해볼까? 근데 이거 가득 따라야 되지, 꿀주.
나 기억도 안 나.
어차피 비율 싸움이다. 꿀을 타고 실패. 맛이 이상해졌어. 아, 진짜 스네이프 같네. 오늘 온 신제품. 짠! 요즘 연말이라 그런지 다들 판촉을 한다고 이렇게 잔 패키지를 많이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잔 패키지가 나왔어요. 완전 슬림한 샴페인 잔 같은 거예요.
아유, 오늘 솔직히 조금 알딸딸했거든요. 소주 마시고 와가지고. 갑자기 일이 확 몰아쳐가지고 술이 확 깨버렸어. 아, 원래 들어오기로 한 게 미뤄져가지고 예약을 받았는데 머리가 터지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 봉투 오십 원인데 드릴까요?
아, 네, 주, 잠시만요.
고요. 네.
와, 안 보냈다. 잠시만요.
네, 천천히 하세요.
다시. 아, 잠깐만. 아, 비켜, 비켜줘.
결제되셨고요. 어, 이쪽에 번호 누르시면 포인트 적립되시고요. 영수증 같이 드릴까요?
아니요.
저희 지금 이벤트 중이어가지고 여기 뽑기 하시면은 꽝이 없어요. 선물 드릴게요.
야, 너도 뽑아볼래? 뭐, 뭐지?
아, 요거 뭐냐면 이렇게 와인에다 꽂아놓는 건데 와인 따르다 보면 막 흐르잖아요. 그거 방지해주는 거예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큰일 났다. 어제 주문 날이었는데 요즘 너무 물건값이 많이 나가는 것 같아갖고 좀 조절을 했어요. 평소처럼 막 안 담고 자제를 했는데 아, 주말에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 예상치 못한 친구들이 자꾸 나가가지고 아, 진짜 이거 딜레마 딜레마. 비닐봉투 오십 원인데 드릴까요?
선물 봉투 이런 거.
음, 선물은 저희 박스 포장 있고요. 아니면 여기 크리스마스 포장해서 쇼핑백에 한 번 더 넣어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쇼핑백 천 원짜리 있고요. 박스 어떤 거 넣어드려요?
요거요.
네. 네, 영, 오른쪽 태블릿에 번호 입력하시면 포인트 적립되시고요.
이거는 코르크 없는 거.
네, 그냥 돌렸다 하실 수 있어요. 저희 지금 뽑기 이벤트 중이어서 저기서 파란색 박스 뽑기 하나 뽑아주시면 선물 하나 드릴게요. 뭐예요?
<laughs> 사진.
오늘은 필요 없긴 한데 이거 호일 커터거든요. 그 여기 실 붙어 있잖아요. 그거 껴가지고 딱 하면 엄청 깔끔하게 잘 깎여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Chilling, chilling, chilling.
아, 이것도 주문할걸. 아, 아, 정말 안 나가다가 갑자기 나가요, 얘는. 음, 개맛있는디? 오늘 야식은 남은 엽떡, 엽떡이야, 엽떡. 냉동실에 얼려놨었거든요.
이거 왜 여기 왔는지 안다고? 기분 네가 시간 아마 나한테 숨고 싶어서. 내가 이번엔 제대로 찾았나 보네요.